자, 2007학년도 9월 평가원 나형 16번인데 조건으로 어떤 점의 좌표가 나왔습니다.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점 pn을 다음과 같은 규칙에 따라 정한다. 일단 p1의 좌표는 1,1이래. 그 다음에 pn의 좌표를 결정하는데 a는 일단 x좌표고 b는 y좌표입니다. 근데 이런 대소 비교를 했을 때 같으면 뭐하래? X좌표를 하나 더하고 y좌표는 1로 만들고 이쪽이 더 크면 x좌표는 그대로 두고 y좌표를 1을 증가를 시키래. 자, 이거 한 번에 일반항을 구할 수가 있어? 없잖아. 나도 못하겠는데. 그럼 어떡하라고? 그냥 나열하시면 돼. P1 주어졌잖아요. P1은 1,1입니다. 자, 그럼 P2의 좌표는 여기다 집어넣어봐. n에다 1 집어넣으시면 얘는 2, 2가 될 테고, 그러니까 P1의 x좌표, y좌표를 가지고 P2의 좌표를 예상하는 규칙이죠, 이게 지금. 자, 그럼 뭐 하래? Y좌표랑 2의 a제곱, y좌표는 1이고 2의 1제곱, 얘가 더 크잖아. 2의 1제곱이, 그죠? 얘가 a고 얘가 b입니다. 그럼 뭐 하래요? P2는 x좌표는 그대로고 y좌표는 더하기 1 해달라는 얘기지. 여기까지 돼. 한 번 더 해볼게. 그럼 이번엔 n에 2를 집어넣어봐. n에 2를 집어넣으면 여기는 2가 되겠고 여기는 3이 될 거 아닌가. 그럼 P2의 좌표를 기준으로 또 식을 세워보시면 돼. 2의 a제곱, 즉 2의 x좌표만큼 제곱, 그리고 y좌표. 이번엔 같네? 맞아요? 같아? 맞죠? 자, 그럼 P3의 좌표는 어떻게 돼야 될까? P3의 좌표는 같으면 어떻게 하래? X좌표는 더하기 1 하시고 Y좌표는 1 하래. 그죠? 또 해보시면 돼. 이제 n에다 얼마 집어넣으면 돼? 3 집어넣으시면 되죠. 3 집어넣으면 얘가 3이 되겠고 P3의 좌표를 이용해서 P4의 좌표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방금 해봤던 규칙 2의 x좌표만큼 제곱, 그 다음에 y좌표를 봤을 때 이게 더 크네. 이게 더 크면 뭐하래? P4는 x좌표는 그대로 y좌표는 더하기 1 하래매. 자, 이제 조금 빨리 해볼까? 그럼 P5는 2의 x좌표만큼 제곱, 얘랑 y좌표를 봤을 때 여전히 이쪽이 크니까 x좌표는 그대로 y좌표 하나 더 해야겠네.
P6은 2의 x좌표만큼 제곱, y좌표는 3이니까 여전히 이게 더 크죠? 그럼 y좌표 하나 더 더해야 돼. 그럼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순간이 언제일 거냐면 P7일 것 같습니다. P7이면 2의 x좌표 제곱 2랑 y좌표랑 정확히 같지. 정확히 같으면 x좌표는 하나 추가하고 y좌표는 1로 원상복구. 맞죠? 그러니까 결국 포인트가 되는 건 같게 되는 순간인 것 같아. 같게 되는 순간. 그리고 마지막에는 PN의 좌표가 x좌표가 10이고 y좌표가 2의 10제곱이랍니다. 그러면 얘네 둘은 x좌표가 얼마예요? 1이지. 그 다음에 4, 5, 6, 이 네 마리. 자, 이 네 마리까지는 x좌표가 2죠. 맞습니까? 자, 한 번 더 해볼까? 그럼 P8은 2의 세제곱이랑 1을 봤을 때 당연히 이쪽이 더 크지. 그럼 x좌표는 그대로 y좌표 하나 증가해야 될 거 아닌가? 그럼 예상 가능한 게 계속 이쪽 부등식에 2의 세제곱이 이쪽에 올 테고 y좌표를 일찍이 쓸 텐데 2의 세제곱이 계속 크죠? 언제 전까지? 여기가 뭐가 되기 전까지? 8이 될 때까지. 그죠? 여기가 8이 될 때까지는 계속 2의 세제곱이 더 크지. 그럼 이게 몇 개겠어? 8개잖아. y좌표가 1부터 8까지 1씩 증가하면. 그럼 7부터 어디까지가 8개겠어? 14까지죠. 그죠? 14까지. 그럼 알 수 있는 게 x좌표가 1인 좌표가 2개 나옵니다. 그죠? 이렇게 2개. x좌표가 2인 애는 4개 나와요. x좌표가 3인 애는 지금 해봤잖아. 3인 애가 3,1, 3,8까지 나오니까 8개 나오겠지? 자, 이거 무슨 수열이야, 그럼? 등비수열 꼴이네. 그치? 그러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10,2의 10제곱이거든. 그럼 x좌표가 10이 된다라고 하면 한참 지나서 x좌표 10. 그럼 x좌표가 1인 항이 좌표가 2개, 2가 4개, 3이 8개, 얘는 2의 10제곱개가 되겠지. 맞아요? 얘가 2의 10제곱 될 거라고. 여기 어떤 p 어쩌고 전부터 x좌표가 10,1부터 p0이란 얘기 아닙니다. 뭔지 몰라요. 10,1, 10,2, 10, 2의 10제곱까지 될 거 아니야. 그죠? 이 다음부터는 2의 x좌표 제곱이랑 얘랑 같으니까 x좌표 하나 증가하고 y좌표는 다시 1로 떨어집니다. 그죠? 얘가 몇 번째 항이냐라고 묻는 거죠. 지금 얘가 몇 번째 항이냐라고 묻는 건데, 그럼 x좌표가 1인 애가 2개, 4개, 8개니까 이거 다 더하면 되는 거지. 2, 4, 8. 자, 등비수열의 합이지. 공비 빼기 1, 첫 번째 항, 2의 항의 개수만큼 제곱 빼기 1. 자, 이렇게 되겠죠. 자, 2의 11제곱 빼기 2가 되겠네요. 근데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이게 2000년도 초중반에나 조금 가끔 나오는 어떤 군수열 비스무리한 형태라서 제가 볼 때는 출제 가능성이 높진 않아. 높진 않는데 어떤 규칙대로 수를 나열해보는 연습하기는 좋은 문제인 것 같아. 그냥 넘기기에는 좀 그런 문제인 것 같아요. 이해가 안 되시면 다시 한번 잘 살펴보시고, 네, 수고하셨습니다.